안녕하세요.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
백두야. 어, 아빠 왜 여기 있어? 어떡해.
He's out. He's out.
아이고 세상에. 이게 뭐야?
이거 무슨
뭐야 이거? 어? 안 돼, 안 돼.
얘 또 뜯었나 봐. 또 뜯었나 봐.
저 벨벳도 떨어졌어요.
그만 뜯어, 바보야.
바보야.
죄송합니다. 네.
귀염둥이. <laughs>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아님.
<laughs>
그거?
아, 레몬이랑
정말.
어머나, 너 어디 가? 안 돼, 안 돼.
레몬아, 잘 자. 빠바.
꺼지세요, 그래, 얘들아. 꺼지세요.
레몬이 하네스 좀.
아.
언니 쫄보시치. 쫄보시치야, 쫄보시치. 야, 너도 이불 줘라.
어? 아, 그럼요. 이렇게 폈는데. 아, 무슨 일 있으면 전화해.
어, 그래.
응, 좋은데. 문 닫을게.
네. 해가 올라오네. 어,
귀염둥이들. 짜짜쪼, 짜짜쪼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앉아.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줄 놔. 레몬! 어, 이런. 기다리세요. 어! 아, 얘 왜 따라와? 기다려. 어, 백두! 왜 이렇게 자꾸 있나지?
백두 기다려.
너 앉아. 옳지. 기다려, 기다려.
나 여기서 사진 찍었었는데 애들이랑.
레몬 앉아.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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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납작.
저거 나 바로 나오고.
뭐야? 어, 새.
갈매기야?
이거 알아? 이거 붙어있어.
뭐가 붙어있어?
이거? 어, 아니? 그냥 저건 아니야.
붙은 거 아니야?
다 떨어지네?
뭐야.
아니, 붙어있어,
형,
레몬아, 나 구해줘!
오빠 때문에 백두 쫄았어.
야, 너 무서워. 나 이거 너무.
무서워, 무서워.
어. 기다려, 기다려. 야, 너 기다려. 진짜. 이거 앉아볼래?
무서워.
뭐, 기다려봐. 응. 이렇게 일로 와봐. 이거 앉아. 이거 앉아. 앉아. 얼굴 앉아. 기다려.
오, 거기 둘이 앉으면 이쁘겠다.
레몬아, 일로 올라와. 앉아. 아니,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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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그죠?
오, 우와.
어, 야!
우와!
<laughs> 왜? 왜? 우와. 아!
아, 좋다, 이거.
그러니까 편하다. 아, 여기서 경치가 보기가 좋네. 아,
이건 너무 예쁜데?
그러니까 예쁘잖아.
가다가
누가 한 1시 좀 넘어가지고 누가 터뜨리더라고, 저쪽.
레몬이가 아래를 보면서 막 이러는 거야. 근데 뭔가 오줌 싸는 신은 아니었어. 운전석에서 백두가 자고 있었는데 제가 패딩을 이렇게 덮어놨단 말이야, 백두를. 그래서 패딩을 이렇게 만졌는데 empty. 그래서 뭐야? 뭐야? 이러고 바로 막 차를 막 뒤적뒤적 거려서 백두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이게 뭐야? 이러고 그 레몬이가 했던 데를 보니까 백두가 이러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바로 시동 켜고 바로 백두 빼고 그랬다.
그랬다.
레몬이 아니었으면 백두 못 구해줬네.
아, 그건 그렇죠.
뭘 못 구해줘. 얘가 숨은 건데.
아니, 왜냐면 레몬이가 이렇게 레몬이가
그 안에 있는지도 몰랐잖아, 얘는.
아.
이게 뭔가 오줌 싸자는 건 아니야. 근데 저게 무슨 왜 저러지? 뭔가 되게 애처로워. 절대 안 나왔다.
백두?
절대 안 나왔어. 백두! 백두 처음에 백두 이리 와. 왜 그래? 나중에 백두 이리 와! 이러고 힘으로 끌어내.
야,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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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 No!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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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
이거 진짜 예쁘다.
옳지.
옳지.
이 아줌마 같냐고.
귀엽다, 귀여워. 엄청 예뻐. <laughs> 야, 그러네. 왜 이렇게 움직여?
아, 이게
이렇게 저항이 심해.
<laughs> 귀여워. 있어요? 얌전히 계세요?
잘 잤어, 니네들? 어, 잘 잤어.
<laughs>
안 추웠어?
The end.